자, 이제 팔 일오 집회 좀 얘기할게요. 문제 많죠, 지금? 음, 많이 왔잖아요? 왔, 왔는데 이렇게 신규 확진자가 확 증가했습니다. 이거 왜 그래? 당연히 함정이니까. 그렇죠? 요 똑같은 사례를 제가 저번에 얘기했었죠? 어, 어디 있냐? 여기 안 나오네? 아휴, 이거를, 이거를, 이런 함정에 걸리는 병신이 있다는 게 나 진짜 이해가 안 됩니다. 이런 건 왜 넘어갈까, 난 진짜. 어? 이거 넘어갈 함정도 아닌데 이런 건덕지도 안 되는 이런 함정에 빠져 넘어가다니. 음? 어, 이게 안 나오네. 그, 어쨌든 간에, 그, 팔월 십일 날, 팔월 십일 날, 어, 허베이, 하북성의 그 중국인들과 우리가 한국인들이 서로 관광 교류가 가능하게 그 비자 제한을 풀었습니다. 그게 팔월 십일이에요. 네. 그리고 나서 팔월 십오일 날 광화문 집회가 열린 거예요. 지금 보세요. 이 내가 이제 한국에서 있으면서 이제 그 제가 얘기했죠. 삼월 달에, 삼월 달에 원래 삼일절 집회 있었잖아요. 그때 제가 뒤에서 나름 공작을 했습니다. 삼일절 집회 못하게. 그래가지고 그때 저희 팬분들 이런 분들이 단톡방이나 이런 데다 많이 소문을 내가지고 그때 삼일절 집회 못하게 했어요. 왜 그랬느냐? 그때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우리나라에서 중국인 관광객들을 안 끊고 계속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우한폐렴 퍼지고 있을 때. 그래서 이거 집회 잘못하면은 완전히 우리가 독박을 써서 작살난다 그랬어요. 그때 아마 그래서 내가 그 얘기했을 거예요. 어, 나 기독교 신자 아니고 기독교 비판 많이 하는데 이번 한 번은 내가 살려줄 수 있다. 개신교 사람들 함정에 빠지지 말아라. 막 그런 얘기하고 아마 제 영상 어딘가 있을 겁니다. 어? 거기에 빠져가지고 괜히 우파 괴멸시키는 짓 하지 말고 자중해야 된다. 어쨌든 그때 넘어갔어요. 그래서 넘어갔는데 이번에 똑같이 프로세스로 또 움직이더라고. 중국 관광객들을 풀어요. 어라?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에 우한폐렴이 번질 가능성이 있는데, 왜냐? 이 우한폐렴은 인공적인 거거든. 이거 자연적인 우한폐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우한폐렴을 가지고 문재인 정권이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기 때문에 이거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자중을 해야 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제가 집회에 대해서 부정적이었잖아요. 이번 팔 일오 집회에 대해서. 그거 왜 굳이 해야 되는가? 해야 한다면은 차라리 반중 집회를 하는 게 낫죠. 자, 어쨌든 근데 일은 벌어졌습니다. 근데 결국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중국인들이 이미 들어왔기 때문에 이미 우리나라에 모르게 우한폐렴 많이 확산돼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나타나는 것뿐이에요. 왜? 아니, 들어오자마자 우한폐렴 터지는 경우는 없잖아요. 시간이 지나야, 시간이 지나야 확진자가 발생한다고. 아니, 팔월 십오일 날 집회를 하고 팔월 십오일 날 확진자가 나오는 게 말이 돼요? 무슨 통계가 그런 개떡 같은 통계가 나옵니까? 그렇게 안 된다니까.
얘네들이 함정 파놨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절대 들어가면 안 되지. 함정에. 근데 이미 들어가서 아주 개박살이 나고 지금 뭐, 그, 뭐 체포한다 난리친다 막 하고 있죠? 뭐 어쨌든 본인들이 그렇게 했으니까 본인들이 감수하십시오. 이건 어쩔 수가 없어. 아. 본인들이 감수해야 될 문제야. 네. 내가 이 집회를 했다고 하면은 어떻게 했을까? 우한폐렴 걸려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집회를 해도 머리를 쓰라고. 머리. 어? 머리는 뭐 장식용입니까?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내가 집회를 주도했다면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팔월 십오일 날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라는 거에 의미를 두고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안 해요. 예. 오히려 왠지 아세요? 팔월 십오일에 한다고 해놓고서 차라리 안 해버리는 게 낫지. 왜냐? 얘네들은 팔월 십오일에 맞춰가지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중국인들을 통해서 바이러스 확 퍼뜨리거든. 바이러스 퍼지면 어떻게 되겠어? 집회 안 한 상태에서 바이러스가 퍼지면요, 문재인 지지율 떡락해요. 떡락한다고. 이미 떨어져서 미래통합당이 민주당보다 지지율이 높았잖아요. 근데 이거 다시 역전돼 버렸죠? 팔 일오 집회 때문에. 그러니까 한다고 해놓고 안 해버리면 돼. 취소해버리면 돼, 집회를. 그러면 어떻게 되냐? 중국인, 그 문재인 정권은, 어? 우한 폐렴을 잔뜩 퍼뜨려놓고 나중에 그거 독박실로 준비 다 해놨다가 집회를 안 해버리게 되면 병신되는 거라고. 우와! 이렇게 된다고. 이미 바이러스는 퍼져버렸으니까. 그러면 언제 집회를 해야 되느냐? 집회는요, 지금 양제츠가 부산에 갔잖아요. 양제츠가 갔다 오고 나서 시진핑이가 온다 안 온다 하는데, 시진핑이가 우리나라 방문할 때 있잖아요. 그 날에 맞춰서 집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팔 일오 집회처럼 대규모로. 그때는 진짜 지금 팔 일오 집회 때 했던 것처럼, 어? 막 경찰차 밀어도 되고 뭐 별짓 다 해도 돼요. 왠지 아세요? 이게 반중 집회로 되는 거거든. 어? 반중 집회는요, 외신이 보도합니다. 지금 기존 태극기 집회가 하는 문재인 탄핵 집회는요, 외신들이 신경도 안 써요. 어때요? 어디 신경 씁니까? 안 쓰죠? 신경 안 써요. 시진핑이 왔을 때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대규모 반중 집회를 지금 숫자만큼 했어봐요. 어? 광화문 광장에 쫙 깔아놓고서 해서봐. 괜찮아. 마스크 안 써도 되고 뭐 침 태태 뱉고 막 다닥다닥 땀 흘리고 붙어도 된다니까. 왠 줄 아세요? 그렇게 해서 우한 폐렴이 발생하잖아요. 그럼 그건 누구 탓이다? 중국 탓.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문재인 탓. 왜? 그 호북성에 중국인 관광객들 풀어서 호북시 안에 우한시가 있어요. 호북시 안에.
그 우한시로부터 바이러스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퍼져서 시진핑에 대항해서 반중 집회했던 사람들이 중국 폐렴에 걸렸다. 그림이 얼마나 좋아. 이렇게 우한 폐렴이 걸리면요, 이게 훨씬 그림이 좋다니까. 대외적으로 광고도 돼요. 어? 대, 광고도 돼. 그리고 이러한 방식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하고 있는 대통령 선거에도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면 모르죠. 혹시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할 수도 있지. 어? 한국에서 이번에 시진핑에 대해서 반중 집회를 했던 한국 국민들이 그 중국 우한 폐렴에 걸려서 환자가 발생했는데 그거를 지금 문재인 정권이 체포하고 난리가 났다. 그림이 얼마나 좋아. 어? 이걸 빙신같이 이딴 식으로 집회를 해? 아이고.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잖아요. 집회를 많이 한다고 노하우가 쌓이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얘기했죠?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책상에 오래 앉아있지 않는다고. 왜? 이걸 쓰니까. 무식하게 책상에 앉아있다고 공부 잘하는 거 아니에요. 집회 많이 나간다고 집회 잘하는 거 아니라니까. 응? 이번에 공작 좀 하시지? 아니, 지금 분위기에 저 사람들이 제 말 듣습니까? 어? 저는 어? 사탄 일루미나티 아닙니까? 어? 저런 사람들 머릿속에서 나오는 아이디어가 결국 이런 거밖에 안 되는 거야. 컨설팅이요? 컨설팅은 다 해요. 본인들이 안 듣는 거지. 그리고 저는 안 듣는 사람을 굳이 어, 물가에 데리고 가서 마시라고 하지 않습니다. 본인들이 선택의 문제예요. 물을 물가에 데려가는 거는 거기까지, 나머지는 당신들이 알아서 해요. 안 하죠? 빠이빠이. 그걸 내가 왜 책임져야 돼? 어. 본인들이 이제 종교의 힘으로 한번 바이러스를 막아보십시오. 된다고 했잖아요. 어, 한번 해보세요. 이제부터. 예, 종교의 힘으로 한번 막아보세요. 어, 자, 이제 그렇게 하면 되고. 아, 예, 안타깝죠. 안타까워. 음, 나는 왜 저러는지 이해가 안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이제 유튜버들까지 조질 겁니다. 집회에 나갔던 유튜버들까지 대대적으로 조사해서 어, 우한폐렴 양성화를 시키고 잡아넣겠죠. 음, 이미 시작됐죠? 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 아니더라도 이제 뭐 세무조사도 들어가고 하겠지. 어. 그래서 이미 일은 벌어졌고, 이제 그 다음번에 이 만약에 이번에 시진핑이 올 때 또 제가 이 말한 거를 또 듣고 벤치마킹을 해서 하겠다, 실패합니다. 한 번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제는 그거 하면 안 돼요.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어 이거 꿀승훈이 영상을 다 내려서 좀 그런데 거기 나오는 것처럼 삼 미터 간격으로 광화문서부터 청와대 이런 데까지, 중국 대사관 이런 데 길 곳곳 명동 이런 데까지 그 많은 인파가 삼 미터 간격으로 퍼져서 중국에 대한 만행이라던가 그것을 규탄하는 일 인 시위 피켓을 들고 서 있는 게 제일 나아요. 삼 미터 간격. 그건 아마 서울 중심부 주요 지역은 다 메꿀 수 있을 거야. 그렇게 해서 시진핑이 와 있는 기간 동안에 시진핑 보라고, 아니면 시진핑의 측근들 보라고 그렇게 시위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건 우한폐렴하고 상관이 없지. 왜? 사회적 거리를 안전하게 띄워놨고 마스크 쓰고 다 하니까. 구호를 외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서 있기만 하면 돼. 이거 외에는 다른 방법 없어, 지금 제가 봤을 때. 응? 그래서 해야 돼요. 그게 무슨, 무슨 말이냐, 지금 제가 말하는 게 이게 예전에 <clears throat> 컬러 레볼루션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렇게도 싫어하는 조지 소로스가 했던 전략입니다. 동유럽, 그 다음에 러시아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발트 삼국서부터 해가지고 우크라이나까지인가 인간띠 데모가 있었습니다. 그 인터넷 검색하면 나와요. 인간띠 데모. 손에 손을 잡고 쫙 줄을 서가지고 침묵의 시위를 한 게 있어요. 예. 동유럽 저 발트 삼국서부터 이게 쭉 내려와가지고, 예. 예. 그거 하는 수밖에 없어요. 어, 제가 더 나쁘다고요? 이렇게 알면서 왜 즐기냐고요? <laughs> 아니, 전 즐길 수밖에 없어요. 왜? 하는 짓이 너무 멍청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도 나를 미친놈으로 몰고, 어, 사기꾼으로 몰면서 기껏 자신네들이 한다는 짓이 결과가 요 모양 요 꼴이니까. 아, 비웃을 수가, 비웃을 수밖에 없죠. 어? 얼마나 멍청해. 어? 그렇게 얘기해도. 어. 머리 쓰라고요, 머리. 제가 있잖아, 머리 쓰라고. 이게 근데 왜 제가 하는 말이 왜 안 맥히는지 아십니까? 첫째, 저 사람들은 이 아스팔트 집회를 자신네들의 텃밭, 헤게모니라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게 첫 번째 이유고, 그 다음 둘째, 집회를 정기적으로 해야 돈이 됩니다. 딴 거 없어요. 모든 건 돈으로부터 시작해서 돈으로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전략과 작전을 얘기를 해도 이 사람들의 관점은 전략 전술이 아니에요. 예. 문재인 타도 이런 거 아니에요. 돈이야. 그렇기 때문에 못하는 거예요. 남들이 이번 팔 일오 집회 여러분 하지 맙시다 라고 얘기를 해도 이번에 그 꽤 많은 단체가 한 거잖아요. 이번에 주체 세력이 없잖아요. 여러 단체가 우르르 나와버렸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예를 들어서 이백 개 단체가 나가는데 거기서 아 그래 그래 김 박사 한 말이 맞지 해서 백 개 단체가 포기하잖아요. 그럼 나머지 백 개 단체도 포기하느냐? 아니요. 더 좋아합니다. 아, 백 개 단체가 빠졌으니까 우리 백 개가 남았네? 그러면 n분의 일로 나눌 때 우리가 먹을 몫이 더 늘어나네? 더 합니다. 구조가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했잖아요. 이게 진짜로 어? 좌파 정권 타파가 목적이냐? 아니면은 돈이 문제냐? 돈이잖아. 이번에 유튜브도 봤더니 유튜버들도 방송하면서 그렇게 좋아요, 구독, 후원을 엄청 얘기하더구만. 좋아요, 구독, 후원. 좋아요, 구독, 후원. 뭐 한 짓이야? 어? 그런 거 왜 해?
제삼자의 관점에서 봐야 되거든. 제삼자의 관점에서 어? 저기 뭐야, 광화문에 사람들 많이 모였네? 호기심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번 이렇게 들어가 볼, 본다고. 어? 사람들 많이 모였다. 그래 맞아, 불경기니까 어, 뭔가 문제가 있지 하고 한번 볼까 하고 봤다가 그거 보고 다 나간다고. 아, 뭐 이래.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은 망하는 겁니다. 예. 전략의 부재. 예, 전략의 부재. 안타까워요. 음. 자, 이제 뭐 이제 이걸로 해서 이제 왕창 이제 퍼뜨린 거 이제 독박 씌우고 있죠. 이미 뭐 얘기했으니까 넘어가고, 어, 바이러스에 테러 당했다. 변명밖에 안 됩니다. 이유가 되지 않아요.